오원석 구청장님과 달집점화 대표께서는 점화봉을 받으신 후 달집을 둘러싸 주시기 바랍니다. 점화봉을 받으신 후 달집을 둘러싸 주시기 바랍니다. 오원석 구청장님께 첫 점화를 해드리고 구청장님께서는 불을 좌우측에 있는 점화자분들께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오른쪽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른쪽 계단.
구민분들께서는 제가 일, 이, 삼을 외치면 다 함께 점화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입구 막으시면 안 되고요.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계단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른쪽 계단입니다.
네, 점화자분들께서는 양옆으로 불을 옮겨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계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그럼 모두 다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른쪽 계단.
올해 도봉구민들의 소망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하나, 둘, 셋, 점화!
자, 입구 막으시면 안 되고요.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계단을 이용해서 천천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. 자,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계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입구를 막으시면 안 됩니다. 오른쪽.
이천이십사 년에 안 좋았던 기억들을 모두 저 달집에 던져내시길 바랍니다.
자, 입구 막으시면 안 되고요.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계단 이용해서 천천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.
아저씨, 아저씨, 그 뒤에 다 보고 있는데.
자, 오른쪽으로, 오른쪽 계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네, 현재 달집에 불이 붙고 있습니다.
오른쪽. 자, 할머니 오른쪽 계단 내려가실 오른쪽 계단.
이천이십사 년 안 좋았던 것들 모두 저 달집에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드디어 문화경제 도시 도봉을 기약하는 이천이십오 년 도봉구 정월대보름 달집이 타오르고 있습니다. 도봉구민의 소망과 염원이 달집의 불꽃과 같이 모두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.
자, 그 입구 막으시면 안 되고요. 내려가실 분 오른쪽 계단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다음은 한국국악협회 도봉지부 조정선 선생님 외 네 분이 펼치는 흥겨운 경기 민요의 무대가 있겠습니다.
오른쪽, 오른쪽 계단.
어째 찾는 골라미는 향기에 예, 달집에 가까이 계신 분들은 예, 달집에 가까이 계신 분들은
자, 계단, 계단 내려가실 분 천천히.
자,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계단, 오른쪽 계단. 아, 그거 오시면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그거 나가세요, 나가주세요. 그거 들으시면 안 됩니다. 아, 위험해서 안 돼요. 나가주세요. 그거 나가주세요, 나가주세요. 위험해서 안 됩니다. 나가주세요. 자, 안에 들어오신 분 나가주세요. 위험해서 안 됩니다. 나가주세요, 나가주세요. 우리 할머니 나가주세요. 자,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 안 되고요. 그 밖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자, 내려가실 분은 오른쪽 계단, 오른쪽 계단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지금 달집에 가까이 계신 분들은 안전거리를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불꽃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꽃놀이 카운트다운은 오원석 도봉구청까지.